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이 시간에 귀를 기울여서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소리가, 작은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지금도 작은 소리가 탁탁탁탁탁 나고 있습니다. 자판 두드리는 소리입니다. 가만히 들으면 이쪽에서도 들려오고 저쪽에서도 들려오고 오른쪽에 왼쪽 다 들려옵니다. 계산기 두드리는 소리입니다. 한쪽에서는 하나님의 원수 사탄 마귀가 부서져라 탁탁탁 계산기를 두드려대고 있고요. 또 다른 쪽에서는 성령님께서 또 다른 계산기를 부드럽게 두드리고 계십니다. 이 둘 중 어떤 계산법에 따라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우리 주 성령님의 계산에 따라 살아야 되겠죠. 당연한 그런 답인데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이 사탄의 계산에 끌려다닐 때가 많습니다. 이 사탄이 하는 짓은요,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하고 비참한 삶을 살도록 그렇게 지금도 열심히 계산기를 두드려대고 있습니다. 그 계산에서 벗어나 성령님의 계산법에 따라야 합니다. 오늘은 이 창세기 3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아주 쉬운 사칙 연산 계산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탄의 계산법을 철저히 분석하고 알아야 됩니다. 첫째로 사탄의 계산기에는 이런 빼기가 있습니다. 뺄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사탄은 우리에게서 다 뺏으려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리시는 복을 다 빼앗아서 비참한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 사탄이 하는 일이죠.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동산을 거닐었어요. 부족한 것 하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탄이 다가오더니 이 빼기 자판을 눌러버린 거예요. 사탄에게 속아서 하나님과의 행복한 교제를 뺏겨버렸습니다. 에덴 동산을 뺏겨버렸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뺏겨버렸습니다. 다 뺏기고 기껏 한 일이 뭡니까? 아담과 하와가 나뭇잎으로 얼기설기 치마 만들어서 허리에 두른 거예요. 여러분, 그게 제대로 된 옷입니까? 바람만 불어도 휙 사탄이 와서 아이스 깨끼, 옛날 그런 장난 많이 했잖아요. 이게 뭐예요? 부끄러움을 주는 거지 않습니까? 사탄이 와서 아이스 깨끼 할 때마다 얼레리 꼴레리가 되는 거예요. 지금도 사탄의 뺄셈에 다 뺏기고 나무 이파리 패션으로 부끄러워하는 인생들 참 많습니다. 마땅히 받을 복도 못 받고 늘 허전하게 부족하게 살아가는 인생들 얼마나 많습니까? 둘째로 사탄의 계산기에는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 이퀄, 영어로 이퀄이죠. 는, 같다라는 뜻으로 등식에 사용되는 부호인데 사탄은 이 등식을 이렇게 사용합니다. 우리더러 하나님과 같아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자리에 오르라는 거예요. 이 등식은 원래 사탄이 원래부터 하던 거예요. 사탄이 하나님의 천사이던 시절에 써먹던 그런 계산법입니다. 원래 하나님의 천사였던 사탄이 교만하여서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 하다가 그 반역죄로 처단당해서 쫓겨난 존재가 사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사탄이 이 등식을 잘 사용합니다. 우리를 부추겨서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오르라, 너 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필요 없다라고 얘기해요. 네가 다 할 수 있어. 그래서 날이 갈수록 사람들이 교만해지는 것 같아요. 날이 갈수록 사람들이 학문에 기대고 과학의 힘에 기대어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도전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요, 정신질환자들 중에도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예수님이다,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많아지는 것 같아요. 어떤 큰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갑자기 정신질환자 한 사람이 본당에 막 뛰어들어오더니 막 소리를 지르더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다. 너희는 나의 말을 들으라. 막 그러더라는 거예요. 설교하시던 목사님도 당황하시고 교인들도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마침 방송실을 보시는 집사님이 아주 지혜로운 분이시고 또 성우 출신이었답니다. 그래서 방송실 마이크에다가 이펙트, 에코 효과를 잔뜩 넣어가지고 이렇게 말했대요. 내 사랑하는 아들 예수 야야야야야. 내가 보낸 교회는 그 교회가 아니다. 으다 으다 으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찍소리도 못하고 밖으로 나가더라는 거예요. 나름 아버지 말은 잘 듣는 예수라 이거죠. 하나님과 같아지고자 하는 마음, 이 정말 사탄이 주는 위험한 마음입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사탄이 그렇게 계산기 두드렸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고 하나님과 같아지라, 지혜로워지라 그랬어요. 아담과 하와가 그 속삭임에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무릎 꿇고 경배할 대상이시지 감히 같아지려는 시도 그 자체부터가 틀린 것입니다. 그러다가 주어진 복마저도 다 뺏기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마음의 왕좌에 절대 내가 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발치에 내려오고 우리 주님을 내 마음의 왕자로 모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사탄의 계산기에는 또 이것이 있습니다. 플러스, 더하기. 이게 뭘까요? 이것은 하나님 말씀에다가 자꾸 덧붙이는 계산법입니다. 창세기 2장 16절 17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원래 하신 말씀은 이거예요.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는 너희가 다 마음대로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선악과만 먹지 마라. 그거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이게 하나님의 원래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탄이 뱀의 형상으로 접근해서는 살짝 바꿔서 말하는 거예요. 이 여자인 하와에게 먼저 접근을 합니다. 사탄이 만약에 남자인 아담에게 먼저 접근했다면 아마 실패했을지도 몰라요. 예, 남자는 또 이렇게 의심이 많잖아요. 그죠? 또 아담이 한국인 남자였다면 100% 실패했을 겁니다. 한국 아담이라면 뱀이 말 붙이기도 전에 바로 뱀 잡아서 몸보신했을 거예요. 이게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니 그걸 알았는지 뱀이 여자에게 먼저 접근을 합니다. 하와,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자, 원래 하나님 말씀과 무엇이 다릅니까? 참으로라는 단어가 붙었고요. 또 모든이라는 두 단어를 덧붙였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이 두 단어가 덧셈이 됨으로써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내 자유를 빼앗는가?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 덧셈에 속은 하와가 한술 더 뜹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열매는 하나님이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어. 여러분, 언제 하나님이 만지지도 말라 하셨습니까? 그냥 먹지 말라고 하셨죠. 그게 원래 하나님 명령이에요. 근데 하와도 이렇게 덧붙여서 또 덧셈을 해서 수다스럽게 말하는 거예요. 거룩한 성경이라서 이렇게 간결하게 기록되었지 사실적으로 써보면 아마 이랬을 거예요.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안 그래도 내가 좀 섭섭해서 하나님이 말이야 동산 중앙에 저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냄새도 맡지 말고 근처에 가지도 말라고 하셔서 아유 하나님 왜 그러셔? 이게 원래 하와 마음이죠.
이미 하와 마음속에 폭군 하나님, 깍쟁이 하나님, 자유를 억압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생각이 들어차 버린 거예요. 사탄의 덧셈은 이렇게 놀라운 위력을 발휘합니다. 이 덧셈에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말할 때에 더 조심해야 합니다. 분명히 내가 두 귀로 똑똑히 들은 것만큼만, 들은 말이 아니면, 아니 아예 들었어도 옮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이 얼마나 번식력이 강한지 몰라요. 퍼지는지 몰라요. 덧붙여지는 말들이 얼마나 황당한지 모릅니다. 세종 임금을 모셨던 이 황희정승 아시죠? 황희정승의 이야기입니다. 황희정승이 어느 날 이 말이라는 것이 얼마나 빨리 퍼지고 왜곡되는지 실험해 보려고 자기 부인을 불러서 이런 말을 합니다. 부인, 오늘 아침 참 해괴한 일이 있었어. 내가 직관에서 볼일을 보는데 갑자기 조그만 참새 한 마리가 내 항문에서 나오더니 하늘로 날아갔다오. 너무 망측하니까 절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마시고 부인만 알고 계시오. 자, 그러고는 한 달이 흘렀습니다. 궁궐에서 세종 임금이 황희정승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황정승, 정말 괜찮으시오? 무슨 말씀이신지요, 전하? 도성 모든 백성이 수군거리고 있어. 얼마 전 그대 밑으로 참새, 제비, 비둘기, 기러기, 봉황 수백 마리가 나와서 하늘로 올라갔다지. 소문이라는 것이 이렇습니다. 너 혼자만 알아라? 이 말은 다 알라라는 말과 똑같아요. 그리고 그대로도 전달이 안 돼요. 어떻게 더하기가 그렇게 많이 되는지. 인간의 성품이 불완전하고 이 사탄의 덧셈이 너무나 이게 가공할 만한 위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의 덧붙임이 의심과 오해를 낳고 서로 싸우게 만드는 거예요. 신천지가 들어와서 추수꾼으로 활동할 때도 이 방법 많이 씁니다. 그들이 와서 하는 일이 자꾸 말을 덧붙여서 담임 목사와 충성된 일꾼들 사이를 자꾸 이간질하고 갈라치기를 해요. 싸우게 만들고 결국은 쫓아낸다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접수하는 거죠. 절대 사탄의 덧셈에 말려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구를 만나든 항상 말 조심하시고 확실한 것만, 그리고 덕이 되는 말씀만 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넷째로 사탄의 계산기에 또 이게 있습니다. 뭡니까? 예, 곱셈, 곱하기. 그런데 이 사탄의 곱셈은 좀 색달라요. 곱절로 불어나는 계산이 아니라 정반대의 계산입니다. 여러분, 2 곱하기 0은 얼마입니까? 0. 200 곱하기 0은요? 예. 아무리 2억 2천 2만을 0으로 곱해도, 계속 곱해도 그냥 0이 됩니다. 사탄이 하는 곱셈이 이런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싹 뒤집어서 우습게 만들고 하나님의 축복을 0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선악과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라고 했는데 사탄은 정반대로 얘기합니다. 절대로 죽지 않아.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사탄의 계산기에는 이것도 있습니다. 뭡니까? 나누기입니다. 사탄의 필살기예요. 사탄이 가장 애용하는 계산인데 이간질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나누어 놓는 것입니다. 5절에서 사탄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절대 선악과 못 먹게 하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그거라는 거예요. 그거 먹고 너희들이 눈이 밝아져서 지혜로워져서 하나님과 똑같이 될까 봐 그게 싫어서 못 먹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런 나눗셈에 낚인 하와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거역하여 선악과 열매를 따먹습니다. 그리고 남편 아담에게도 주어서 먹게 합니다. 결국 사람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절친 관계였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나누어집니다. 하나님과 사이가 나누어지고 나빠지면 그 삶이 비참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사이가 나누어지니 부부 사이도 나누어지고 자녀들과 이웃과의 관계도 나누어지고 갈라치게 됩니다. 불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초의 부부인 아담과 하와 때부터, 이때부터 부부 싸움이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너 왜 선악과 따먹었냐? 라고 물으니까 아담이 뭐라 그럽니까? 아우, 이놈의 옆에 내가 먹으라 해서 먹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떠넘기는 거죠. 하와를 보고는 첫눈에 반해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하던 그 남자 어디로 갔어요? 서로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그 관계는 또 어디로 갔습니까? 그냥 여자에게 책임을 다 떠넘기는 못난 남자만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여자에게 묻습니다. 너 왜 선악과 따먹었느냐? 여자가 뭐라 그럽니까? 뱀이 먹으라 해서 먹었습니다. 또 떠넘겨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뱀에게 왜 그랬느냐라고 하나님이 물었을까요? 성경 잘 보십시오. 안 물었습니다. 아예 묻지도 않았습니다. 왜요? 사탄은 원래 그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원래 그런 짓 하는, 나누고 이간질하고 나눗셈 좋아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물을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 사탄의 나눗셈에 많이들 속아 넘어갑니다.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나누고 분열시킵니다. 그렇게 모든 영광을 이간질과 거짓의 주인인 사탄에게 돌리는데, 그런데 문제는요, 자기가 그렇게 사탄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지 자기도 모르고 그렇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이 그렇게 교묘합니다. 교회 일할 때 잘 보시기 바랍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는 문제 가지고 내 이마에 핏대가 막 서고 내 목소리가 막 커지는 경우가 있죠. 말다툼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 느낌이 들 때에 사탄의 계산기를 퍼뜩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차, 속지 말아야지 하고 정신을 차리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탄의 계산법, 사탄의 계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뺏고 덧붙이고 비틀어서 좋으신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순종하게 만드는 계산법입니다. 사람들과도 불화하게 합니다. 복된 삶을 다 빼앗고 불행하게 합니다. 이런 사탄의 계산법에 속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또 다른 계산법에 우리를 온전히 맡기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또 다른 계산기를 두드리고 계십니다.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할 때에 이 성령님의 계산법을 잘 따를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계산기에도 이 빼기가 있습니다. 어떤 빼기일까요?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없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이 덧붙여졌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려면 이런 것들 빼야 됩니다. 교만, 고집, 방탕, 욕심, 시기, 질투, 음란, 이런 것들 뺄셈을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빼야 할 것들이 다들 많이 있는 줄 압니다. 저도 뺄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이런 것들 다 빼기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의 계산기에도 플러스가 있습니다. 더하기. 창세기 3장 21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담과 하와 이후로 우리 삶이 꼭 나뭇이파리 패션 같이 됐다고 했죠. 얼기설기 나무 이파리 엮은 옷 걸쳤지만 모진 칼바람에 떨 수밖에 없고 사탄이 와서 자꾸 이렇게 아이스케케 할 때마다 부끄러워하고 수치스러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런 한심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십니다. 가죽옷이 어떤 옷입니까? 질기고요, 따뜻하고요, 그리고 사탄이 절대 아이스케케 할 수 없는 제대로 된 옷입니다. 짐승을 죽여서 피를 흘리고 그 살을 찢고 그 가죽을 저미고 다듬어서 우리에게 따뜻하게 덧입혀 주시는 그런 옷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수치와 불행을 덮어주시기 위해 그 사랑하던 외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셨습니다. 그 피 묻은 십자가로 따뜻하게 덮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큰 더하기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큰 더하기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도 어떤 모양입니까? 더하기 모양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계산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의 팔자가 뭐냐? 십자가에서 2% 부족한 것이 팔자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돼요? 십자가로 나아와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야 완전해진다라는 거예요. 더해진다라는 거예요. 십자가로 나아올 때 우리의 팔자가 완전해집니다. 십자가로 나아올 때 우리의 인생이 더하기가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의 깊이가 더해지고 기도의 깊이가 더해지고 삶의 깊이가 더해집니다. 기쁨과 평안의 삶이 더해지고 이웃 사랑하는 마음이 더해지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덧셈을 잘 하시는 분들이 다 모여서 더하기 모양의 십자가 앞에 딱 많이 모일 때에 교회가 든든해지는 거예요. 초대교회의 역사를 보십시오. 사도행전 보시면 믿는 자의 수요가 날마다 더하여지더라. 은혜가 더하여졌더라. 계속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날마다 더하여지는 우리 주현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성령님의 계산기에는 곱하기가 또 있습니다. 이 곱하기는요, 더하기가 반복된 것이 곱하기입니다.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8이죠. 그런데 이 더하여지는 이 과정이 복잡하고 오래 걸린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 하나님이 구구단 2, 4, 8로 그냥 한 방에 그냥 확 부어주시고 세워주시고 곱절로 축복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신실하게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복이 더하고 더해지도 못해 곱하기로 복을 받아 누리게 할 줄 믿습니다. 성령님의 계산기에도 나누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 나누기는요, 사탄처럼 이간질하고 갈라치고 나눠버리는 그런 나누기가 아니에요. 주님의 복을 함께 나누는 나눗셈입니다. 사도행전 보시면요, 나눔의 역사들이 소개됩니다. 믿는 자들이 다 함께 모여서 네 것 내 것 없이 다 나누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사랑도 나누어지는 것이죠. 어느 장로님 부부의 부부싸움 이야기입니다. 이 부부도 사탄의 나눗셈에 속아서 막 이렇게 치열하게 공중전, 뭐 해전 다 하면서 부부싸움 할 때가 좀 많이 있대요. 예, 그러면 이 장로님이 현관문을 박차고 나가는데, 근데 멀리 안 간대요. 현관문 밖에서 어슬렁 어슬렁 그러고 있대요. 그리고 시간이 한참 지나고 어느 정도 열이 다 식으면 현관문 안에서 이 권사님이 간드러진 목소리로 찬송을 부른대요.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그러면 이 소리가 딱 들리면 현관 밖에 있던 이 장로님이 딱 정신을 차리고는 화를 다 내린 장로님이 현관 앞에서 또 부른대요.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예, 그러면서 문을 똑똑똑똑 두드리면, 그러면 또 안에서 권사님이 또 되받아서 슬프고 또 외로워 하면서 문을 열어준다라는 것이죠. 이러면 다 해결된다는 거예요. 사탄은 갈라지도록 나눗셈을 했지만 찬양 속에서 성령 안에서 다 회복되어서 사랑 나누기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회복을 위해, 이런 화목을 위해 자기 몸을 십자가에서 나누셨습니다. 여러분, 이 나눗셈 표시를 한 번 더 자세히 보십시오. 저는 이 나눗셈 표시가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자기 몸을 나누신 그런 모습, 그런 느낌 제가 받았습니다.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 예수님의 몸을 나누는 사랑 때문에 우리도 가족들과 사랑을 나누며 살 수 있습니다. 또 교우들과 이웃들과도 사랑을 나누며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령의 계산기로 계산을 다 하시고 마지막에 두드려야 할 자판이 있습니다. 뭡니까? 정답을 보여달라는 이퀄입니다. 주님과 함께 계산 다 하고 엔터키를 딱 치면 답이 나옵니다. 그 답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복된 삶입니다. 사탄의 계산대로 하면 답이 그렇게 나와요. 확실히 결정된 불행한 삶. 그러나 성령의 계산대로 살고 엔터키를 치시면 평안과 감사의 복된 삶이 정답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말씀 맺습니다. 계산기로 나오는 답은 애매모호한 답이 절대 없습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인생의 답도 분명히 떨어질 것입니다. 어떤 계산기를 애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탄의 계산기는 쳐다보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복잡한 세상적인 계산으로 머리 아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의 계산은 내가 하는 것도 아닙니다. 계산도 다 해주셔요. 그저 주님의 품에 안겨서 십자가 부여잡고 달려가 보십시오. 주님 안에서 복된 삶이 정답으로 딱 나올 줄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시며 행복한 삶을 누리시며 주님이 원하시는 정답을 딱딱 내어놓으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 가슴에 깊이 새기고 이 말씀 붙들고 이 한 주간을, 아니 한 평생을 주님과 동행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상은 늘 복잡한 계산식을 보여줍니다. 사탄은 늘 잘못되고 망하는 계산식을 따르게 합니다. 이런 잘못된 계산에 휘말려 쓰러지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반대로 성령님의 계산법을 따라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따라 우리 삶에서 잘못된 것을 빼고 축복된 것을 더하고 더 풍성하게 곱하고 또 주님의 뜻대로 다 나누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